말은 했고, 여기 아니고 요거지. 여기 들어가서 요거 들어가고, 음, 이제 사람들이 올 때까지 잠시 기다리면은 된다. 아, 맞다, 이거. 이거는 나중에 쓸 데가 있으니까 올려놓기로 하고. 안녕하세요. 오, 화면, 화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이벤트, 이제 뭐냐. 요 방에서 이제 베이블레이드가 삼 차 투표 끝에 이제 일 등을 했죠. 그래서 이제 베이블레이드 제품을 이제 이렇게 나눔하게 되었거든요. 랜덤 버스터 씨엑스 공팔 이 두 개를 두 분께 이제 아, 나눔하는 거예요. 두 개 다. 두 개 다 이제 두 분에게 나눔해 드리는 거예요. 한 분, 한 분 해서 두 분에게 이제 이 씨엑스 베이를 나눔해 드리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단톡방에서 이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단톡방에 있는 이제 분들의, 아니, 근데 참여, 단톡방에 있는 분들은 자동 참여예요. 단톡방에 있는 분들 전부 돌림판에 이름을 적을 겁니다. 오, 몇 분이냐? 어디 보자.
열다섯, 열넷, 열넷, 열두 분. 열두 분이니까 돌림판을 열두 개로 해주고, 어이, 새돌, 새돌령 안녕하세요. 개수 설정 완료. 일 번에 일 번부터 전부 덴지, 레오, 게임 초보, 그 다음에 매그, 맥, 아, 그냥 매, 맹금. <laughs> 이름 너무 길어. 맹금, X, 그 다음에 박천상 님, 박, 상어 드래곤. 그 다음이 이사마군 님, 유리조각. 그 다음이 투유명. 그 다음이 그냥 이거 그냥 되게 귀찮으니까. 아, 왜 너 이벤트 참여 안 할 거야? 아, 예, 램보. 너 참여 안 하는 걸로 할게. 기츠형, 기츠. 그 다음에 영어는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한 글자 한 글자로만 써야지. 네, 이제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아, 재미로 참여. 이 자식아! 다 썼는데! 다 썼는데, 이 자식아! 네, 이제 다시 이제 돌림판 돌리기!
기츠형. 기츠형, 그 다음은 두 번째 분은 어우, 쉣. 대구다, 대구 사시는 분이네? <laughs> 대구 사시는 분이네? 어, 대구 사시는 분이잖아? 어, 젠장. 하여튼 이렇게 두 분 당첨되셨고요. 멘트 당첨. 와, 두 분 다 제가 알기로 베이블레이드를 안 하거든요? <laughs> 와, 베이블레이드 안 하는 분들이 당첨이 됐네? 이게 참, 예, 희한하죠? 베이블레이드 안 하는 분들 당첨되고. 하여튼 이렇게 두 분께 이 랜덤 부스터 두 개, 대구에서 사온 이 랜덤 부스터 두 개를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랜덤 부스터는 이제 이쪽 놔둬놓고, 어, 상황 설명해 드려야 되나? 어, 형이 상황 설명 해주겠지. 몰라. 나는, 난 이벤트만 하면 돼. 으쌰. 그리고 오늘의 택배입니다. 오택. 오늘의 택배들. 어, 형, 형이 열심히 해. 형이 반장이, 형이 반장이잖아. 형이 열심히 해야지. 형이 부반장이니까, 부방장이니까 열심히 해. 오늘의 택배들입니다. 던데링, 썬발칸, 그 다음에 주오자, 그 다음에 이제 가차드, 아기토, 오즈. 아, 뭐 두 번, 한 번 더 할 거니까 나중에. 그 다음에 이 이제 가류도, 그 다음에 이제 신상품이죠. 료테가소도. 뭐야, 이쿤형 안녕. 하여튼 이렇게. 아, 형민님 안녕하세요. 하여튼 와, 하여튼 이렇게 네 가지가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와, 택배. 에이, 자랑하고 싶은 거 한 개 더 있어요.
제가 만든 검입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든 카마로 탄지로의 검입니다. 자, 카마로 탄지로의 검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색깔을 칠했고요. 여기 보면은 한자 쓰기 귀찮아서 그냥 멸로만 이렇게 표시해놨고, 그 다음에 요, 요 뭐냐, 이름 까먹었다. 요 엠블, 엠블럼 아닌데? 하여튼 요거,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손잡이 길이만 해도 엄청 깁니다. 퀄리티가 나쁘지 않게 만들었어요. 테이프로 감아서 이제 나름 진짜 검 같은 차 느낌을 줬고요. 그리고 이게 지박소년 하나코군에 나오는 검입니다. 테루의 검이죠. 이 검을 이제 오만 원 정도 주고 구매하였는데요. 제가 만든 <laughs> 검하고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요. 이 검은 다 테이프고 이 검은 도색을 한 겁니다. 물감으로 색칠한 거죠. 검 길이 차이만 해도 이게 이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어, 감사합니다. 카톡이 왜 이렇게 와? 하여튼 뭐 만들었고요. 그리고 뭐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다음 이벤트는 이겁니다. 크로즈 드래곤. 이게 다음 이벤트예요. 크로즈 드래곤이 다음 이벤트입니다. 일단은 이번 이벤트 아이템이 이 두 가지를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거 두 개는 이제 배송을 하든지 직접 만나서 주든지, 아니, 드리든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냐? 다음 이벤트에는 어떤 아이템을 이제 해드릴 거냐? 그리고 어디냐? 우선 크로즈 드래곤, 그다음에 미니 더블 드라이버, 요 아이콘 요거까지 이렇게 가면라이더 종류 세 가지랑 이제 터닝메카드 갓의 알키온. 어, 안녕하세요. 또보 좋아하는 님. 예. 알키온까지 그렇게 네 가지 하고 마지막으로 베이블레이드 랜덤 부스터 똑같은 거 공팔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를 이벤트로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톡방에 참여 많이 하셔가지고 단톡방 이벤트에서 많이 받아가셔야겠죠. 일단 어떤 걸 이제 또 다음 이벤트로 뿌릴지 말씀드렸으니까 이번 이벤트에서 나왔던 이 두 개의 상품을 나눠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라이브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뭐 할지 말씀만 드리려고 라이브 켰던 거니까 이렇게 라이브는 종료를 할 거고요. 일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라이브는. 그러면 차오.